자, 점 1, 마이너스 2와 다음 직선 사이의 거리가 루트 5일 때 상수 k 값을 모두 구하시오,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결국은 그냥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을 해서 문제를 진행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죠. 점 몇 콤마 1, 마이너스 2로부터 직선, 어느 직선? 요 직선. 근데 저렇게 쓰시면 안 되죠. 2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0. 자, 다음과 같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는 직선의 식을 반드시 일반형으로 써 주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죠. 자, 그럼 거리 구하는 공식 사용하겠습니다. x계수 제곱 y계수 제곱 더해서 루트, 이제 절대값 씌우시고 다음 식의 xy에다가 x좌표는 x에다가 y좌표는 y에다가 대입해서 써주시면 되겠죠. 자, 1 넣어주시고 마이너스 2를 넣었으니까 부호 조심하시고요. 플러스 k입니다. 근데 이게 얼마다? 루트 5다 라는 거죠. 됐나요? 자, 분모 루트 5입니다. 넘겨주시면 루트 5 곱하기 루트 5니까 5가 되겠고요. 좌변은 4 플러스 k인데 반드시 절대값 씌우셔야 됩니다. 여기서 절대값 안 씌우시는 친구들이 많아요. 그래서 k가 1만 구해지는 거죠. 문제에서 k값을 모두 구하시오 이렇게 했는데 반드시 절대값 씌우셔야 된다라는 거고, 절대값을 벗기시려면 제곱을 하시던가 아니면 풀마라도 붙여야죠. 그래서 k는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 5, 그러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5 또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. 그래서 k는 1 또는 마이너스 9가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